안녕하세요. 앱튜브입니다. 가족과 친구, 지인분들과 대화 시에 카카오톡 앱을 많이 사용하실 겁니다. 오늘은 이러한 카카오톡 대화 분석을 해주는 카톡 대화 분석 앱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앱을 설치 후에 실행하시면 카톡 대화 목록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나오실 겁니다. 대화 분석을 위해서는 먼저 분석할 대화부터 저장하셔야 합니다. 카카오톡을 실행하신 다음 채팅방 목록에서 분석을 원하는 채팅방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 삼선 표시를 누른 후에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채팅방 설정 메뉴에서 아래로 내린 다음 대화 내용 내보내기를 눌러줍니다. 모든 메시지 내부 저장소의 저장을 선택합니다. 그럼 해당 채팅방의 모든 대화 내용을 스마트폰에 저장합니다. 저장이 완료되면 다시 카톡 대화 분석 앱을 열어줍니다. 그럼 대화 목록에 방금 저장한 채팅방의 대화가 나오실 겁니다. 눌러주시면 대화 분석이 됩니다. 요약 부분에서는 일자별 대화수, 시간별 대화수, 요일별 대화수, 사용자별 대화수, 그리고 가장 많이 사용한 단어들도 그래프로 보실 수 있습니다. 사용자 부분을 눌러보시면 대화방에서 누가 어떤 단어를 몇 번이나 사용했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서랍 부분으로 이동하시면 해당 대화방에서의 이모티콘 사용이나 샵 검색, 링크, 사진, 동영상, 파일 전송, 톡 게시판 등의 사용 횟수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카오톡 버튼을 누르시면 해당 내용을 채팅방에 공유하실 수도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